샘튜브.
어디 가실? 어디 가실? 어디 가실?
어... 이번에는 양아지님이 한번 찍어보세요.
아, 여기요.
여기가
어디
지금 내려야
어디야?
가실?
되는데.
너무, 너무 늦었는데?
나 내, 나, 나 내렸는데!
어, 내리셨는데.
<laughs> 나 내렸는데.
합방 끝날 때까지 치킨 먹으면은 각방 오만 원 준대.
오! 쌉 가능, 쌉 가능.
와. 돈 주기 어지간히 싫은가 보다. <laughs>
절대 안 끝내.
아지야, 나 뿌링클 먹고 싶어.
어? 사 먹어.
네가 사줘?
<laughs> 응, 사 먹어. 에미.
사줄 거지? 어, 뭐야, 여기 사람이 왜 있어?
오늘 화이팅!
뭐야?
잘 가.
아, 나 이, 그, 또 시작이네.
슬미 안녕. 크크.
아, 나 저격이 와가지고 엎드리고 다 빠졌네, 진짜.
<laughs> 싫어요? 이쌤님, 자기장 줄어들어요. 일한 줄 알았는데. <laughs> 언제 오나?
레트님,
어?
새우가 없어야 되는데.
어? 나 구상이. <laughs>
왜? <clears throat> 왜 그래? 뭔 일이야?
여기 이뚝. 저 구상이 하나도 없어요.
저 열한 개 있어요.
<laughs> 열한 개 미친.
예. 열한 개 들어오면서 다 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저거리면?
열한 개. <laughs> 진짜로.
아니, 차가 안 보여.
올 수 있는 거야?
우리랑 이샘님 사이에 있는데? 사람?
응, 있어.
나, 난 집 들어갈게, 일단.
저쪽 총소리인가?
저게 뭐야?
저 집 쪽으로 갈게. 여기 차가 있긴 한데.
야, 얘 뭐하는? 아니, 뭐하는 거야! 야, 야, 야!
음아. 안 돼, 안 돼.
저기 있다. 하나 발견.
야!
하나 기, 컷, 끝났음.
오, 나이스.
파, 파,
어, 예. 잠시만요. 다 들고 감.
먹으러 감? 그냥.
다 챙겼는데요.
오, 너무 많이 먹었는데. 어, 뒤쪽에
어, 뭐야. 또 쏜다.
오오오오오오.
이거 어디지?
저기 있다. 하나 보임.
필요하신 분? 구상 필요하신 분?
구상 어디죠? 구상 어디죠?
여기, 여기.
저도 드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열네 개나 뿌렸는데?
이, 야, 아, 잠깐만. 열세 개, 시- 열네 개 실화야?
<laughs>
아니, 잠깐, 뭐야, 이거.
<laughs> 대박이다.
아, 잘못 뿌렸어요.
잠깐만. 장 가야겠다. 아!
잠깐만. 제가 뒤에 볼게요.
왜 안 살려요?
제가, 제가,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아! 나 죽었다.
아! 뒤에서 쏘는데? 이거?
아, 살릴 수 있을까?
음, 뒤에도 있음.
앞에,
아, 그, 그.
뒤에도 있음.
아니, 아, 연막 속으로 들어와.
아, 이거 그냥.
아. 어, 연막 뿌려야 돼요, 연막, 연막.
대박. 제발, 나 죽겠다.
이거, 이거, 이- 이거, 아지님, 딴, 딴 데 가야 됨,
어디냐.
아자, 아니,
딴 데 가야 됨.
어디, 어디.
아니요.
님들, 님들
아, 너무 멀은데?
내 쪽으로 와서.
사이가 딱, 딱 양각이야.
아, 그.
와.
진짜 왜 이러는 것이지, 얘네?
아.
와, 저기 아이템 개 많겠다. <laughs> 시체 세 개.
뚜띠 갑바가 없는 것 같은데?
나 갑바 깨졌다.
헐.
받기야 하죠.
어, 저거 안 죽어?
아, 까비.
뭐야?
말도 안 돼. 오, 나이스!
오! 어떡해?
아니 이거 자기장도 이렇게 잡혔네?
아니요, 아까 저 친구 거
개바라.
어!
시체에서,
아!
아 메뉴
와, 뭐야.
아이고.
봤는데 쟤 개잘 쏜다.
아! 흠.
아, 근데 우리 그래도 <laughs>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일 등 하고 싶어.
내가 내가 못해서 그래. 미안. <laughs> 얘 뭐야? 내 옆에 한 명 탔음.
배.
모임 저도 태워주시면 안 돼요? 가는 길에?
뭐야, 하늘에서 맞아 죽진 않겠지?
개쩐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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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저 먼저 죽어요.
죽지 마.
지금 여기 사람 있어요?
오. 어, 있는 것 같은데요?
또!
아이고. 어, 있다, 있다.
저 두 명, 한 명, 한 명 더.
<laughs> 어떡해.
버려, 버려. 우리 버려, 버려. 우리 여기 파밍해. 여기, 여기, 여기 파밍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여기서 총 먹고 잡으면 돼.
오케이. 파밍, 파밍.
전투력 손실 없으면 괜찮. 왔다, 왔다. 나, 아!
아니!
아니.
아, 안 돼! 전투력 손실!
개망, 개망했다. 어떡하지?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물에 빠져. 어, 뭐야! 사람이다.
쌤아, 치킨 먹자.
보여주나?
쟤, 쟤, 나 왔어. 쟤 나 왔어.
치킨 먹자. 윤이샘 치킨 먹으면 오십만
아니, 못 봤나? 아니,
못 봤어, 못 봤어, 못
원.
못 봤나?
봤어.
가능?
이샘님 치킨 먹을 시 백만 원.
<laughs>
꿀돈에.
치, 치킨 먹을 시 천만 원.
오십만 원 싹 가능.
<laughs> 진짜.
가능? 보여주나?
개빡치네.
와, 치킨 먹으면 방어부스 그냥 페이백이네.
얼마야 도대체?
이야, 미쳤네.
와.
빨리 연습의 성과를 보여줘.
보여주나?
오, 보여주나? 보여주나?
어제 한 끼 맞고 폐관수련했다는 소리 들음.
윤이샘. 이걸 윤이샘.
왼쪽.
어, 바로 뒤인데?
배.
어? <laughs> 아니, 배죠,
어, 바로 뒤. 아, 저,
뒤에, 뒤에.
배죠.
어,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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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배, 배, 배, 배,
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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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배? 배? <laughs>
배가 무엇인지 모르는 것인가?
배 없는데?
아니,
아, 배. 저게, 저게 배 아닌가?
아, 쟤는 왜 이걸 안 쏘지? 배에서 이거 안 보이나?
저기 있다.
어.
오!
좀 잡을 수 있겠는데 나오는 거?
저 너무 무서워요.
총도 안 들고 있어. 총도 안 들고 있어.
이게 너무 나 죽여주세요인데?
응.
왜 안 죽여, 이거?
쏘, 쏘자, 쏘자.
죽여도 돼요?
어.
아!
어? 이거는
아, 아, 쏘자, 쏘자, 쏘자!
아, 님들!
와!
아니, 왜요? 아니, 왜요?
와!
뒤, 뒤, 뒤에서 쏘는데?
뒤? 뒤?
스크스로?
뒤?
왼쪽? 왼쪽 대각선 안으로 들어왔다.
왜? 왼쪽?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왔음.
어, 가능, 가능, 하나.
잡으면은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오오오오오오오 오!
와!
아, 나 진짜 어떻게
오!
좋은데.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오!
아이디가 뉴비, <laughs> 뉴비샘.
<laughs>
뭐라고요? 아이디어?
뉴비. 총이 없어. 주변에 사람 있는데.
스카 하나 더 남는데 필요하신 분?
나 스카. 뭐야, 누구야?
어, 뭐야!
아?
아니, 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자꾸 누가 와서 저한테 템 바치고 가요.
아, 죽여버리자.
죽여, 죽여.
왜 킬 로그가 안 떠, 윤쌤아?
도망갔어. 내 거야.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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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 우리 애가 갖다 준 거를 왜 지가 다 처먹을까, 이 미친년이.
Nice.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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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야!
Nice. Nice. 고에만.
아, 아, 템 먹는다고 미친년이야.
뭐.
야! 적당히 해야지.
여기, 여기 아주 야, 아주 야무지네, 여기.
이거 진짜 정신을 못 차리.
행복하네.
우리 애기가 갖다 준 건데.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진짜 양아지 가만두지 않겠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
맞다. 탄띠. 예, 감사한데요? 탄띠. 어, 뭐야, 뭔 소리야? 아, 야!
어, 뭐야.
아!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 다리를 써야지.
알바야?
다리를 써야지.
내 거 다 먹어놓고서 다리를 싸야지?
우리는 같은 팀원이야.
어, 좋아요.
<laughs> 아, 양아지 머리 깼더니 현상금 그냥 받았네.
<laughs>
너무 좋아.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지야?
어허, 기다려, 기다려.
오, 아지야!
이제
아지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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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지야, 빨리!
탔음. 탔음, 탔음.
위에 차 같은데?
아, 레전드.
잠깐만, 운전 선수가, 잠깐만.
레전드! 운전 레전드!
아, 이거 터지는 거 아니냐?
아니, 아니, 아니.
이 차 불안하다. 코레트의 향기가 나.
<laughs>
왜?
아니에요. 저 진짜 안전하게 잘하고 있어요.
역후.
우리 어디로 감?
잠시만요.
아!
아이고, 왔다.
저희 이번 핑 가는 거 맞죠, 여러분들?
오토바이.
예. 근데 좀 뭔가,
예, 가고 있어요?
자, 잘 가고 있, 잘 가고 있어요.
뭔가 좀,
잘, 잘 도착했.
거의 다 왔.
아.
어, 빨리 내려야죠. 어우.
됐다, 됐다. <laughs> 어이. 아유, 힘드네. <laughs> 어, 나 타고 갈.
구상 하나 주면. 구상 하나 줘.
<laughs>
다 뚜띠.
안 주면 안 내려.
불사, 여기요.
아니면 여기 가도 돼. 내가 핑 찍은 곳.
예.
가자, 가자. 데빅 섹시비 개비싸네.
근데 저, 저기는 무조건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오. 오. 오.
저, 조금. <laughs> 연기 나는데요, 이쌤님?
아,
<laughs>
아, 저, 저희 차가 그, 두근두근 익스트림 <laughs>
연기 나는데요? 네.
어때? 차 버리는 건 어때?
택시라서요.
저 걸어갈게요. 어. <laughs>
아이, 괜찮은데 왜 그러시지?
아, 괜찮아요.
우리 저기 먼저 가도 돼, 이거?
괜찮아요. 걸어갈게요. <laughs> 이슬님 이거 괜찮을까요?
그럼요. <laughs> 얼마나 재밌는데.
<laughs> 저랑 가는 속도 비슷하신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일? 이게 왜 못 넘어갈까?
<laughs> 저랑 가는 속도 비슷하신 것 같은데.
뭐야.
아, 제가 타고 싶을걸?
오면서 사람 없었어.
아, 아니야, 괜찮아.
타고 싶을걸? 타고 싶을걸?
<laughs> 아니, 전혀.
아!
아, 개무섭네, 저거.
그 언덕 아래 세우고 오면 돼.
차 연기 나는 거 봐.
어, 쏜다.
보이지가 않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쪽 다 정리하고 있거든 지금? 이쪽 네 명 있어. 두 명 누웠고 지금. 하나 기절 또.
누운 건가?
라스트 하나 저기.
오케이.
와.
앞에 집 쪽은 라스트 하나.
이거 귀여워요, 얘. 여기 제가 쏜 곳.
쟤는 시체고.
하, 쟤는 일단 컷 한 팀. 이거 차고집 봐야 됨. 라스트 차고집임. 나온다. 돌 쪽으로.
어.
하나 기절. 두 명 남음.
오케이.
아직 차고집 쪽에 있는데? 쏘는 거 보니까? 라스트 하나.
아직 안 나왔을 텐데? 뭐야, 어딨어?
오오오.
뚜띠가 기절시킨 거 떴어? 이렇게?
어, 얘.
어디 있어?
오!
어, 나이스.
그.
뭐야, 끝! 와, 일 등!
아.
와! 다행이다, 치킨.
이렇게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
<laughs> 나이스. 옙.
다들 수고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수고.
아하.
씨튜브 유발년들아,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면 나야 좋고.